안녕하세요, 이대원입니다. 어, 오늘은 지금 품질 쪽 한번 들고 나와봤습니다. 어, 품질 쪽에 대해서 한번 교육을 해주는 자료도 있으면 좋을 것 같다. 그 중에 지금 이제 내부시험 쪽 한번 좀 이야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좀 문의가 들어와서 이쪽 부분을 특이하게 좀 이야기를 먼저 하고, 나중에 큰 체계, 뭐 ISO 구천일, 그다음에 국방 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품질경영체제, 뭐 KDS 공공오공, 구공공공, 뭐 이제 이런 체계들이 있는데, 이런 체계들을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특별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셔서 제가 이제 넣어봤는데, 내부시험, 내부시험, 어, KDS 공공오공 구공공공이라는 이 국방품질경영체제에서 특별하게 다루어지고 있는 항목입니다. 어려우시죠? 저도 이제 처음에 보고 좀 어렵긴 했는데, 자, 이 내부 시험이라는 문구의 태생, 태생은 ISO 아이이씨 일칠공이오, 자, KOLAS 요건이라고 많이들 알고 계세요. KOLAS에서 이야기하는 내부에서 진행하는 시험, 이런 시험 활동들에 대해서 인정해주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험 활동, KOLAS. 그다음에 교정 활동, 교정과 시험을 합쳐서 이제 KOLAS에서 관리를 하고 있는 형태고요. 자, 여기에서 이야기하는 내부 시험은 어떤 거냐? 자, 조직이 자체 시험 시설에서, 조직이 자체 시험 시설 안에서 시험을 하는 경우, 자, 아까 말씀드렸죠? 일 단계, 이 단계, 여기서 시험 한번 하고, 삼 단계, 사 단계, 여기서 시험을 한번 하고, 자, 이런 시험을 했을 때 나오는 성적서라든지 데이터라든지 이런 것들을 신뢰할 수 있냐라는 거죠. 어, 대표적으로 보면 이런 시험들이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어, 용접이나 이런 것들을 예로 한번 들어볼게요. 뭐 일단 특수공정이라고 해서 따로 별도로 운영이 되고 있긴 한데, 어, 용접을 백 개를 용접을 했습니다. 그 중에 두 개를 절단력 테스트를 해보니, 어, 한 백 정도 데이터 이상이 나와서 이거는 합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나머지 구십여덟 개는 합격이냐 라는 개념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 나머지 구십여덟 개는 합격인지 불합격인지 신도 모릅니다. 왜냐? 작업을 하면서 이 작업자가 졸았을 수도 있고, 작업 용접을 할 때 하는 용접봉 센서가 문제가 있어서 안 좋, 안 좋게 데이터가 나왔을 수도 있고, 자, 이런 과정들이 발생이 되죠. 그래서 용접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용접을 할 때 관리를 해줘야 되는 포인트, 자, 이놈 A부터 F까지 이렇게를 관리를 해주면 어, 데이터가 제대로 나오는 환경이 구축이 되어 있구나라고 보는 겁니다. 자, 이 환경이라고 하는 거는 제대로 데이터가 나오는 시스템이 구축이 되어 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시스템을 구성을 하는 거는 어떻게 하느냐. 자, 시험 인원. 자, 이런 거 포엠이라고 하죠. 저희들이. 시험 인원, 사람에 대해서 관리를 해주는 거. 자격증이 있다든지 뭐 이제 이런 자격증이 있는 사람을 꼭 채용을 해서 써야 된다 라는 뭐 이런 조건들이 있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시험 시설 및 환경 조건. 자, 시험 시설 및 환경 조건. 어, 분석이라든지 이런 거를 진행을 할 때는 저울이나 이런 것들이 소수점 이하 넷째 자리까지 가는 아주 초정밀 저울이나 이런 것들을 사용하는 분들이 많으시죠. 자, 이런 경우에 시험 시설이 꼭 정반 위에, 정반이라고 하는 거는 어, 바둑판 같이 생긴 돌 형태입니다. 그래서 바닥에서부터 올라오는 진동들이 어느 정도 이 위에 측정하는 측정 장비에 전달이 되지 않게끔 어, 바닥 이런 진동이나 이런 거를 유지를 해주는 어, 개념을 이야기를 합니다. 이런 거를 환경 조건에 맞춰서 해줘야 됩니다. 자, 환경 조건에 맞춰서 시험 시설을 운영을 해야 된다. 자, 시험 시설이 있는 사무실 바로 옆에 십오 톤 트럭이 지나다닙니다. 그러면 이런 환경 조건에서는 정반이나 이런 환경을 만들어 줘야겠죠. 왜냐? 시험을 할 때 데이터를 측정하고 있는데 옆으로 십오 톤 트럭이 지나가면 데이터는 흔들릴 수밖에 없겠죠. 자, 이런 환경 조건을 세팅을 해라. 시험 방법과 방법의 유효성 확인. 자, 여기서부터 어려워집니다. 시험 방법, method죠. 시험 방법을 명확하게 규정을 하고 그 방법이 유효한지를 확인을 해줘라. 자, 우리 국내에 있는 시험 방법들은 대부분 어, 저희 회사를 한번 이제 이야기를 드려보면 어, 밀스펙이라든지 지스 규격이라든지 이런 외국 계열에서 있는 논문이라든지 이런 규격 종류들을 많이 끌고 와서 작업을 합니다. 왜냐? 어, 국내의 기술력이나 이런 것들이 어, 해외에서 국산화라는 이런 개념을 많이 가지고 왔기 때문에. 자, 케이에스 마크나 이런 제품들이 들어있는 것들은 케이에스 마크, 케이에스 규격에서 시험 방법들을 대부분 규제를 해줍니다. 그래서 케이에스 삼팔오구, 케이에스 오공오이 뭐 이제 이런 제품들의 규격, 유티엠이라든지 뭐 유브이 분석기 이런 것들 여러 가지가 이제 케이에스 마크가 붙어있는 제품들은 그런 규격들이 어느 정도 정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그 규격들이 요구하는 방법이 제대로 우리 시험 방법에 들어와 있냐 라는 거를 확인을 해줘라 라는 게 유효성 확인입니다.
시험 장비, 이 시험 방법, 위쪽에서 이야기하는 시험 방법에서 보면은 대부분이 좀 표현이 돼 있습니다. 시험 장비를, 어, 유티엠, load cell이 그레이드 등급, 몇 등급 이상을 써라. 쉽게 말해서 저울을 사용을 한다 라고 치면 이 시험을 할 때는 저울이 소수점 아래 셋째 자리까지 표현되는 저울을 사용을 해라 라고 어딘가에 표현이 돼 있으면 그걸 따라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측정의 소급성. 이 측정의 소급성은 생소하시죠? 어, 이 측정 장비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바둑알을 하나를 두고 이 바둑알이 몇 센치인지 맞춰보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이 바둑알이 진짜로 몇 센치인지는 저희들 말로는 신도 모른다고 합니다. 참값이라고 하죠. 참값은 신도 모릅니다. 이 참값을 알아내기 위해서 근접한, 참값에 근접한 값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측정 장비들이 소급성 체계가 주어집니다. 자, 소급성 체계라고 하는 건 뭐냐? 우리가 실제로 뭐 현장에서 많이들 사용하시는 버니어 캘리퍼스, 버니어 캘리퍼스가 있으면 이 버니어 캘리퍼스 위에 관리를 하는 에프 포 등급이라든지 뭐 이제 이런 등급의 표준 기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표준 기기를 또 상위 국가에서 관리하는 장비, 이런 표준 기기가 또 있습니다. 이 상위 표준 기기로 갈수록, 어, 공통점은 비싸집니다. 비싼 거, 비싼 거, 비싼 거. 비싸고 초정밀한 기계들이 위에서부터 소급성을 가지고 데이터가 내려오는 겁니다. 자, 같은 물질을 쟀을 때 여기 밑에서 쟀을 때는 오 센티미터도 나왔다가 육 센티미터도 나왔다가, 자, 이런 예 가정을 들어보면, 자, 오 센티미터도 나왔다가 육 센티미터도 나왔다가 대충 가운데 값은 오 점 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 에프 포 등급이라는 위에 표준기기로 재면 한 오 점 칠, 다음에 오 점 삼, 좀 범위가 좁혀지죠. 자, 이렇게 표현을 해주고, 자, 최상위 등급의 장비로 가면 오 점 오, 오 점 오오, 오 점 사오 더 좁은 범위로 표현을 해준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장비들이 가지는 데이터, 소급성을 관리를 해줘야 된다라는 게 측정 소급성입니다. 이 부분은 나중에 제가 이제 따로 한번 이제, 어, 한 네 시간 정도 되는, 이제 이 정도, 네 시간은 해줘야 됩니다. 그 정도로 해서 교육을 한번 자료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험 품목의 취급. 이 시험 품목의 취급은 왜 생겼냐면, 시험을 의뢰를 하고 이 시험 품목이, 어, 시험을 하는 사람들이 가지고 대기도 했다가 시험도 했다가 시험 완료되면 폐기도 했다가 이렇게 하는데, 자, 본인들의 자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객 자산입니다. 고객, 의뢰자의 자산이겠죠. 의뢰자가 시험 의뢰를 해서 이쪽에서는 시험 활동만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물건이 아니니까 조금 소홀하게 되죠. 자, 그래서 고객의 물건을 어느 정도 관리를 해줘야 된다 라는 개념으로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조직이 외부 공급자 시설에서 시험을 실시할 경우에도 위 요구사항을 충족해야 된다. 조직이 외부 공급자 시험시설에서, 아, 이게 무슨 뜻이지? 라고 이제 많이들 생각하실 거예요. 외부 공급자라고 하는 거는 어떤 외부 시설을 빌려서 하신다든지 아니면 외부 시설 기관에 의뢰를 하신다든지 이제 이런 시험을 할 경우에도 충족해야 된다. 이 사항들이 KOLAS 인정을 받은 기관들, KOLAS 교정기구, KOLAS 시험기구들, 이런 기구들에서는 이 조건을 무조건 필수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가 되는 조건에서 돈을 받고 시험을 해주고 데이터를 주는 거죠. 자, 이런 활동이 KOLAS 기관에 돼 있기 때문에 KOLAS 기관 쪽으로 의뢰를 한다. 일 번. 그러면은 이 요구 조건은 해소가 됩니다. 이 번. 우리가 자체적으로 다른 지역, 다른 외부 공급자, 다른, 어, 고객들의 이런 시설을 빌려서 시험을 한다 라고 할 때도 이 요건들이 충족이 돼줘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제 비고사항을 한번 봐보시면 가이던스로서 케이에스큐 아이에스오 아이씨 일칠공이오 요구, 요구사항을 참조를 해라. 아까 말씀드렸죠. KOLAS 요구 조건. KOLAS 요구 조건에서는 지금 이 내용을, 어, 엄청 디테일하게 많이 풀어놨습니다. 근데 이제 이 디테일하게 풀어놓은 내용을 전부 다 가져올 것이 아니고 이런 사항들을 조직이 알아서 판단을 해서 수준을 정하고 거기에 대해서 관리를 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치수, 관능검사, 생산 전용 장비, 사용되는 관련 시험, 시험 후 확인이 불가능한 현장 확인 평가 등은 요구사항에서 제외된다 라고 지금 써져 있죠. 자, 치수, 단순하게 치수를 한다든지 관능검사, 어, 육안으로 봐서 뭐 이물질 이런 것들이 있는지 보는 육안검사 이런 것들은 제외. 생산 전용 장비를 사용하는 관련 시험, 특수하게, 어, 시험 활동이, 어, 이 상용화돼 있지 않고 어디에서도 할 수 없고 우리만 할 수밖에 없는 특수한 장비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상황에 대해서는 제외를 시킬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시험 후에 확인 가능한 현장 확인 평가 등은 시험 후에 확인이 불가능한 현장 확인 평가. 시험 후에, 시험 후에 확인이 불가하다. 어떤 의미일까요? 자, 이런 경우를 아까 말씀드렸던 특수공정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특수공정 같은 경우에는 별도의 개념으로 시험 전 테스트, 시험 후 테스트, 거기에 포엠보다 더 강력한 파이브엠 이런 경우로 이제 관리를 하는데, 이거는 별도로 나중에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 일칠공이오 인증은 조직 내부 시험 요구사항에서 적합함이 실증하는데 이, 사용될 수 있다. 자, 실증하는데 사용될 수 있다라는 말은, 어, 여기 이제 요구 조건을 보시면은 많이 나오는데, 일칠공이오 KOLAS가 자기 회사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 라고 하면 이 요구 조건이, 어, 시스-, 이 요구 조건, 이 시스템이 운용되고 있다라는 것을, 어, 인정을 해주겠다 라는 뜻입니다. 자, 이 여기에서 이제 A, B, C, D, E, F 이 조건들을 어떻게 풀어나갈 것이냐에 대한 항목은 제가 이제 별도로 영상을 하나 만들어서 하나하나 하나 좀 한번 풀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소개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